읽으면 되겠지. 자, 겨울 12월 백제가 사신을 보내 조를 바치고 따로 표를 올려. 아, 네네. 저녁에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4시에 한다고 제가 공지 올렸었습니다. 임나국에, 그러니까 임나는 가야에 상다리, 하다리, 사타, 모루, 내현을 청하였다. 임나국이라는 거는 가야를 의미하고, 상다리는요, 여기 보면은 여수 있죠. 여수 북쪽 지역, 여기를 이제 상다리라 그럽니다. 여수가 땅만 있는 지역하고 그 다음에 여기 섬 지역이 이제 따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를 상다리라 그러고, 여기 요 아래쪽을 이제 도서 지역을 하다리라 그럽니다. 예전에 이제 돌산현이고요. 백제 시대의 돌산현이고, 여기는 이제 백제 시대 원촌현입니다. 그리고 사타는 여기 순천 지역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루는 여기 광양 지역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설이야 많지만은 요 네 지역이라고 생각을 할 때 백제가 이제 요 지역을 일본한테 달라고 청했다라는 것은 사실 백제, 예를 들면 일본이 요 지역을 지배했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거 우리 믿을 수가 없는 거고, 백제가 이제 예를 들면 근초고왕이 마한 지역을 공략했다라는 기사를 일본 서기에서는 이제 신공황후가 마한 지역을 먹어서 그걸 근초고왕한테 줬다라고 돼 있는 것처럼 아마도 이제 요 지역 마한은 아니고 변진 서남쪽 지역을, 변한 서남쪽 지역을 그 백제가 아마 요때쯤 합병했다, 혹은 이제 합병하려고 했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게 맞지 않겠나 싶어요. 가야 지역이 보면 요렇게 지금 되게 넓거든요. 우리 생각보다 가야가 이제 되게 많이 버텼고 그리고 잘 버텼고 그래 넓게 있었단 말이에요. 산맥을 경계로 지금은 전라도하고 경상도 나눠지지만은 옛날에 가야 변진 지역은 이제 지금 이걸 해보니까 그 산맥하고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이제 경상남도 그다음 전라도 이렇게 전라북남도 이런 식으로 이제 걸쳐 있었단 말이야. 경상북도 서남쪽도 약간 걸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이 되게 넓구나 그렇게 많이 놀랐었었는데, 이때쯤에서 가야 지역이 점점 신라하고 백제한테 먹혀 들어가고 그리고 무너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런 얘기들이 일본서기에 많이 나오기도 하고 실제로 역사에서 아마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요 얘기는 요 남쪽 여수 순천 지역 얘기입니다. 여수 순천 광양 지역입니다. 자, 다리국수인 수적신압산이 아뢰기를, 다리국수가 뭐냐? 관직이냐? 자, 이 내현은 백제에 근접해 있고 일본과는 떨어져 있습니다. 백제와 내현은 아침 저녁으로 교통하기가 용이하고 닭과 개의 소리도 어느 쪽의 것인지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가깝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백제에 주어 같은 나라로 합치게 한다면 굳게 지키는 대책이 이보다 나은 것이 없습니다.
나라를 합쳐도 후세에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는데, 난 그러니까 특이하다고 생각했던 게 지금 보면은 진안까지도 있잖아요. 여기 지리산 너머까지. 요 지역에도 이제 가야계 국가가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사실 산맥 너머까지도 쭉 있는 거죠. 난 그게 특이해요. 되게 특이하다고 생각했어요. 남쪽은 그렇다 치고. 자, 굳게 지키는 대책이 이보다 나은 것이 없습니다. 나라를 합쳐도 후세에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는데 하물며 따로 떨어뜨려져 있다면 몇 년도 대체로 지킬 수가 없을 것입니다. 라고 하였다. 대반금촌 대련도 이 말을 믿고 뜻을 같이하여 상주하였다. 이에 물부대련 추록화를 조칙을 전하는 사신으로 삼았다. 물부대련이 백제 사신에게 칙을 전하기 위해서 요 지역이요. 요 지역 얘기하시는 거죠. 아까 보니까 여기도 보니까 그 가야계 국가가 하나 있었어. 남원 쪽이요. 남원하고 임실 쪽. 그러니까 지리산 건너편에도 뭔가 있는 거지. 자, 난파관. 백제 사신에게 칙을 전하기 위해서 난파관으로 막 떠나려고 할 때, 난파관이라는 거는 뭐 대판 어딘가에 있었던 외국 사신들이 묵는 그런 곳이랍니다. 그 처가 간곡히 청하기를, 처라는 건 와이프겠죠. 무릇 죽일 대신 스미노에노 호카미가 처음으로 바다 저쪽에 금은이 가득한 나라 고구려, 백제, 신라, 임나 등을 태중에 있던 예전 천황에게 주셨습니다. 요거 신공황후 얘기하는 거지. 그러므로 대후 식장 조키존, 요게 이제 바로 신공황후죠. 오키나가 타라시 히메노 미코토와 대신 문해숙례 타케우치노 스쿠네가, 문해숙례는 되게 오랜만에 나오네. 나라마다 처음으로 관가 미야케를 설치하고 바다 저쪽에 번병으로 삼았으니, 번병이라는 건 울타리죠. 그 유래가 오래되었습니다. 요게 바로 임나 지역에 우리가 지배한 땅이 신공황후 때부터 시작되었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분할해 다른 나라에게 주면 원래 영토와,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 영토와 다르게 됩니다. 후세까지 비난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였다. 대련이 답하여 이치에 합당한 말이나 천황의 칙명에 어긋난다라고 하였다. 처는, 와이프는 간청하여 병을 핑계 삼아 이것을 알리는 일을, 칙을 알리는 일을 그만두십시오라고 하였다. 대련은 그 청에 따라서 사자를 바꾸어 칙을 알렸다. 하사품과 칙명의 뜻을 전하고 상표에 따라, 상표 올린, 백제가 올린 표에 따라서 임나 사현을 주었다. 대형 황자 오호에노 미코는 그 전에 사정이 있어 영토의 할양에 관여하지 않았으나 뒤늦게 그러한 칙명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놀라 이를 고치고자 하였다. 태중지제 이래, 태중지례라는 게 이제 그 누구죠? 신공황후가 이제 그 뭐죠? 출산을 늦추고 그 아무튼 그 삼한을 정벌했다 뭐 그때 이래서 이래 관가를 설치했던 나라를, 태중이라는 게 이제 임신 중이란 말이죠. 나라를 가볍게 이웃 나라가 요구한 대로 주어버릴 수 있는가라고 했다. 그러니까 일본은 저기 가야 땅은 자기들 땅인데 자기들의 식민지인데 그거를 백제가 달라고 주면 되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에 이릉길사 히타카노 키시를 보내서 백제 사신에게 칙을 바꾸어 알렸다. 사신은 대답하여 아버지인 천황이 사정을 살펴서 칙명을 내렸는데 아들내미인 황자가 어찌 천황의 칙명을 어기고 함부로 고쳐 명령을 내릴 수 있느냐. 이는 반드시 개구라일 것이다. 만일 그것이 사실이라 해도 몽둥이에 굵은 쪽으로 때리는 것과 가는 쪽으로 때리는 것 중에 어느 게 더 아프겠는가라고 하고 돌아가 버렸다. 이에 대반대련과 다리국수 수적 신합산이 백제의 뇌물을 받았다라는 소문이 돌았다. 여기 6년 기록인데요. 여기 6년입니다. 계체천황 6년 기록인데 이때 여수, 순천, 광양, 순천 지역이 이제 뭐예요? 백제가 요구한 대로 그게 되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백제로 넘어갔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 멀쩡한 땅을 떼줬다라고 이야기는 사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힘들고, 아마도 이제 백제가 요때가 무령왕 때쯤이었을 거니까 무령왕 때 이제 마한 그 누구요? 고구려한테 쳐맞고, 고구려한테 개패대 쳐맞고 이제 경기 지역 다 잃고 남쪽으로 쭉 밀려 내려왔잖아. 그때 이제 고구려를 뚫고 북쪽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남쪽으로 쭉 내려가서 이제 잔존 마한 세력을 확실하게 병합하고 직할체제로 바꾸어 나갔다라고 우리가 해석하는 게 맞겠죠. 그렇게 하면 타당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요게 6년 기록입니다. 7년입니다. 여름 6월 백제가 저미문귀 장군과, 저미문귀가 아마 사람 이름인가 봅니다. 주리즉이 장군을 수적 신합산, 딸려 보내서 오경박사 단양이를 바쳤다. 단양이라는 거는 사람 이름이고요. 오경박사라는 거는, 오경이라는 게 뭐냐면은 시, 서, 역, 그리고 춘추하고 예기, 요걸 5개를 가르쳐서 오경이라 그러는데요. 그걸 이제 연구하고 그 다음 가르치고 그런 사람을 오경박사라 그러는데, 오경박사는 일반적으로 문화적으로 나은 나라에서, 그러니까 문화도가 높은 나라에서 낮은 나라에 하사해 주는 겁니다. 하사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전파해 달라고, 그러니까 문화를 전파해 달라고 사정사정하면은 그걸 듣고 나서 이제 내려주는 거죠. 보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중국에다가, 중국이 이제 유학으로는 일단 그 당시에 문화로는 이제 킹왕짱이었기 때문에 주변 나라들이 중국에다가 이제 사람을 보내가지고 우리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은 오경 박사든 뭐든지 사람을 보내가지고 예를 들면 뭐 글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그 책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제가 상식적으로 오경 박사를 일본에다 보냈다 그러면, 외놈들한테 보냈다 그러면은 오경 박사를 바친 게 아니고 오경 박사를 내려주었다라고 하는 게 맞겠죠. 아무리 이건 일본 쪽이 좋게 해석해도 일본이 부탁해서 백제가 보내주었다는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거지, 이걸 가지고 바쳤다라고 하면 안 되지. 자, 그리고 따로 반파국이라는 거는 경북 고령에 있는 소국입니다. 경북 고령. 대구가 여기고요. 제가 있는 대구가 여기고요. 고령이라 그러면 여기 대가야를 얘기한, 아마 대가야를 얘기하는 거겠죠. 고령하고 성주 지역에 있던 대가야를 의미하는 거겠죠. 반파국이 신의 나라에, 그러니까 백제의 기문이라는 땅을 약탈하였습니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바르게 판단하여 원래 속한 곳에 돌려주십시오 라고 하렸다. 자, 반파국, 여기 고령하고 성주 지역에 있던 반파국이 이걸 쭉 지나가지고 기문이라는 게 여기 남원하고 임실 쪽이랍니다. 그러니까 장수 너머입니다. 장수 너머, 전주의 동남쪽 쪽이고요. 그러니까 고령가야랍니다. 대가야가 이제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전에 나왔던 그 현종초왕 때 나왔던 기생반숙리의 난하고 뭔가 좀 느낌이 비슷하죠. 그때도 보면은 가야 놈들이, 그 일본 놈들이 와가지고 이제 그 백제하고 피 터지게 싸웠다 나와 있는데, 고령에 있는 대가야가 이제 기문을 임실이나 남원까지 왔다는 거는 기생반숙리의 난 이후에도 계속 이제 장수, 진안 아니면 임실, 남원, 함양 요 지역을 두고 백제하고 그 가야가 계속 치고받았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겠죠. 좀 센데 좀 엄청 멀리 가네요. 제가 지금 이따가 저녁에 전주 가야 될지도 모르는데, 갔다 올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지금 가는 길만큼이나 <laughs> 가서 이걸 쥐팬다고 생각하면은, 자, 아무튼 그렇게 아뢰었다. 가을 8월 계미삭 무신 26일에 백제 태자 순타가 죽었다. 순타라는 사람이 죽었다는데 일본 서기의 기록에 따르면은 이렇게 죽었다고 나와 있는데요. 삼국사기에는 없답니다. 삼국사기에는 아무튼 없답니다. 속일본기에는요, 환무천황인가? 요 사람의 엄마인 고야 신립이란 사람이 순타의, 백제 왕자인 순타의 후손이라고 하는데 일본 서기에는 또 그런 얘기가 없대요. 아무튼 그렇답니다. 백제 태자라 그러는데 아마 백제 태자는 아닐 것 같다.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삼국사기 없으니까. 예, 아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처맞을 것 같습니다. 자, 9월 구대형 황자 마가리노 오호에노 미코가 친히 춘일 황녀 카스가노 히메미코를 찾아갔다. 둘은 달밤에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느새 날이 샜다. 정분이 났네. 풍류가 절로 말이 되어 나오니 이에 노래하였다. 팔도국 야시마쿠니에서 철을 얻지 못하였는데 춘일국 카스가노 쿠니의 아름다운 여자가 있다는 말을 듣고 훌륭한 회나무 문을 열고 들어와 여인의 다리 쪽 옷과 머리 쪽 옷 끝을 잡고 여인의 손은 나를 안고 나의 손은 여인을 안고 안은 채로 함께 잔이 든 사이에 다구는 소리가 들린다. 이거 얘기했다 그러지 않나? 밤새? 밤새 얘기했다는데 왜 끌어안는 얘기가 나오지? 꿩도 울고 있다. 아름답다고 아직 말하지도 않았는데 밤이 새어버렸구나. 나의 여인이여. 비는 이에 화답하였다. 박뢰천 하츠세노카를 흘러내려온 대나무여, 무성한 대나무여, 마디마디 빼어난 대나무여, 뿌리 쪽이 굵은 곳은 금, 코토를 만들고 그 악기요, 꼭대기 가는 곳은 피리를 만들어 타고 붑니다. <laughs> 어제 산 위에 올라가 제가 내려다보니 반여 이하래 연못의 고기도 물 위에 나와 찬미합니다. 우리 대군이 메고 있는 가는 모양의 띠가 드려져 있으니 누구나 찬탄하고 있습니다. 자, 겨울 11월 신해삭 을묘 5일에 조정의 <laughs> 백제 잘 모르시는 분이 그렇게 자꾸 넘겨짚지 맙시다. 부럽다고. 조정의 <laughs> 백제 점이 문귀 장군 사라의, 사라라는 거는 신라 아닐까요? 문득지. 아, 신라가 아니겠다 이거. 가야 어디겠죠. 자, 문득지, 그리고 알라의 신이해 등 분파 위좌 반파의 기전해와 중문지 등을 불러 칙명을 알리고 기문과 대사를 백제국에 주었다. 지금 이게 무슨 말이죠?
겨울 11월 신해삭 을묘 5일에 조정에 백제의 점이문귀 그리고 사라의 문득지, 사라라는 게 여기서 신라인가요? 아니면 가야계 소국을 의미하는 건가? 그 다음에 알라는 이제 가야계 소국이죠. 신의해 및 분파 위좌, 그리고 반파라는 건 아까 고령에 있던 대가야죠. 대가야의 기전해와 중문지 등을 불러 칙명을 알리고 기문과 대사를 백제국에 주었다. 기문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남원하고 임실 지역에 있던 땅이고, 대사라는 거는 섬진강을 의미하는데요. 대사강이라는 게 여기서 대사라고 특징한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지금의 하동 지역을 의미한다고 우리가 추측을 합니다. 여기 다사성이라고도 있었죠. 하동. 네, 하동의 대사라고 있습니다. 아, 대사가 이제 하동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기문하고 그 다음에 대사가 백제 땅이 됐다는 것은 가야 연맹이 남쪽에서도 깨지고 그 다음 북쪽에서도 깨지고 백제한테 깨지고 있더라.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가야 연맹 모르겠다. 뭐 대가야든 뭐 가야 연맹이든 간에 뭐 아무튼 개 깨지고 있더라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같은 달 반파국이 대가야가 집지를 보내어 진보를 바치고, 진보라는 건 아마 보물이겠죠. 진귀한 보물을 바치고 기문의 땅을 청하였으나 결국 주지 않았다. 아까 그 남원하고 임실 쪽에 있던 그 땅을 다시 달라 그랬지만 안 줬답니다. 자, 백제하고 가야 사이의 분쟁을 일본이 중재하는 식으로 이렇게 나와있죠. 써놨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계속 무슨 개소리.